줄 가져와. <laughs> 줄 가져와. <laughs> 미치겠다. 어, 날씨 너무 좋다. 이거 산책 한번 가야겠다. 산책 갈까? 레더. 산책 갈까? 레더! 운동하자, 운동. 자, 운동. 레더, <laughs> 왜 이렇게 무서워해? 아이고, 잘생겼다. 진도 깨네. <laughs> 아이고, 신나. 레더. 아이고, 정말 좋아. 아이고, 냄새. 경치 좋지. 어디 보는 거야? 레더. 어디 보는 거야? 어, 트랙터 지나가는구나. <laughs> 너 거기 왜 자꾸 데려가? 그 흙 먹는 거 아닌데? 먹으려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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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가자. 아빠 간다. <laughs> 가자. 가자. 아이고, 잘 뛴다. 레더. 아빠 갈 거야. 반대로 갈 건데. <laughs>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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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. 아이고, 미끄러. 아이고, 미끄러. 얼음 먹는 거야. 레더. <laughs> 신나지? 아이고, 신나. 미끄러지고. 아빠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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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<laughs> 레더, 이거 줄 가져와야 돼. 줄 가져와. 가져와. <laughs> 레더, 줄 가져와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, 가져와야지. 옳지, 잘한다. 아이고, 미끄러. 아이고, 미끄러. 갖고 와야지. <laughs> 레더, 이거 끈 가져와야 돼. 이거 가져와. 던진다. 가져와, 가져와. <laughs> 가져와, 빨리. 옳지. 가져와. 줄 가져와. <laughs> 줄 가져와. <laughs> 미치겠다. 아이고, 미끄러. 아이고, 미끄러. 목 마르지. 그렇게 뛰었으니 목이 마르지. 계단으로 올라와야지. 올라와. 올라와. <laughs> 올라와. 잘했어. 조금만 쉬었다 가자. 쉬었다가. 아, 너무 힘들어 죽겠다. <laughs> 조금만 쉬고 경치 좀 구경하자. 아, 너무 좋다. 산책하기 정말 좋은데. 알겠어, 알겠어. 가자, 가자. 좀 갈 거야. <laughs> 논두렁으로도 가고. 레더, 아빠 뒤로 간다. 아빠 뒤로 갈 거야.
줄 풀러져도 이젠 산책 잘하네. 운동 잘해. 레더. <laughs> 저기 보면은 저 볏짚이 저 마시멜로가 되는 거야. 알겠지? 마시멜로 또 있다. 레더, 이게 마시멜로야. 볏짚이야, 볏짚. 아이고 무서워. 어? <laughs> 무서워. 무서워? 어, 소 봐라, 소. 멋있다. 레더, 소. 소도 무섭지? 가자. 아이고 무서워. 가자. 오자마자 바로 자는 거야? 아이고 졸립지. 도깨비 풀 봐. 이것도 떼어야지. 잘 자. 피곤할 텐데.